반갑습니다. 빵시기TV 빵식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과 구독 버튼이 잘 있는지 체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세 번째 마지막 영상입니다. 자, 정은경이가 슬슬 무슨 줄이 타는지 가만히 보면 이게 물타기를 하면서 국민을 상대로 또 이렇게 장난을 치는 듯 보이고 있습니다. 자, 속보로 기사가 떴는데 이게 뭔 놈의 속보입니까? 저 같은 경우도 수개월 전부터 다 알고 있었는데 정은경이가 국민들에게 말을 안 한 거죠. 자, 신규 확진자가 아직 정점이 아니라고 하면서 앞으로 더 증가할 것이라고 하나만한 소리를 하고 자빠졌는데 이게 속보랍니다. 자, 오늘 정례 브리핑에서 이 정은경이는 일일 확진자 수가 사백 명대에 육박했지만 아직 정점이 아니라고 본다라고 하면서 앞으로 확진자가 증가할 수 있다라는 아주 당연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증가할 수가 있는 게 아니고 원래 검사를 하지 않은 확진자 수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그거를 밝히지 않았을 뿐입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라고 말하는 게 맞지 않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봐. 확진자가 늘어날 근거로 아직 코로나에 노출된 사람 중에 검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 그렇지. 이걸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검사를 안 했다라고 얘기해. 제한적으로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 국민을 호도하지 말고. 확진자의 가족, 확진자의 직장이나 이들이 이용한 다중시설에 대한 추적조사와 접촉자 관리가 진행되고 있다고 하면서 확진자가 더 늘어날 수 있다고 말을 했는데, 자, 그러면서 N차 전파자가 점점 더 확인되고 새로운 감염자들이 더 많은 노출을 만들 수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이 같은 이유를 대면서 더 확진자가 증가할 것이라 이렇게 예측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게 뭔 놈의 예측입니까? 어? 저 같은 비전문가도 수개월 전부터 올 초부터 알고 방송을 수차례 했습니다. 그런데 저딴 소리를 하고 자빠졌어요. 전문가라는 인간이. 자, 여러분, N차니 뭐니 이따위 저 여자처럼 어렵게 말할 것도 없이 쉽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참 우스갯소리를 잠깐 하자면요. 예전에 이 질병관리본부에 대해서 제가 막 비판을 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저는 팩트만 들고 나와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제가 뭐 전문가도 아니고. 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항상 제 매장에서 빵집에서 이렇게 방송을 해왔습니다. 근데 댓글을 보면요, 어느 넋빠진 놈들이 진단키트에 대한 거라든지 이 바이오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뭐 내가 틀렸느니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요. 그러면서 나, 나보고 뭐 전문가냐 뭐 이런 식으로 해요. 내가 댓글 한번 다루, 댓글 달기 귀찮아갖고 첫 영상 인트로에다 뭐라고 남겼냐면, 야, 이 넋 빠진 놈들아, 내가 전문가면 병원에 있지 빵집 구석에서 마스크 들고 지금 유튜브하고 앉아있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니 맞잖아요. 내가 전문가면은 저 병원 가갖고 사람 고치고 있지 뭔 놈의 빵집에서 마이크 들고 지금 이런 유튜브 하고 있겠습니까? 그런 넋 빠진 놈들도 참 많습니다. 자, 일단 쉽게 말씀을 제가 드릴게요. 해법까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거의 뭐 칠십오만 명 이상 보신 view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해외 입국자들을 차단하는 건 아주 기본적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열어 제껴놓고 있죠. 흔히 말하는 뭐 창문 열어놓고 뭐 파리 잡냐 뭐 이런 거. 그리고 진단키트가 남아 돌아서인지 전 세계에 수천만 개씩 수출을 하고 자빠졌고, 뭔 놈의 나라 돈이 많은지 자국민은 검사를 못 받고 있는데 여러 나라에다 지원까지 하고 자빠졌어요. 이런 짓거리를 하는 게 아니라 우선적으로 자국민들을 확진 검사를 쫙 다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다 했을 경우에는 그래도 돼. 자, 무증상 감염자가 몇 프로고 이딴 걸 먼저 파악을 하고 방역 대책을 강구를 했어야 하는 거야. 자, 그리고 올 초에는 경황이 없어서 그랬다 칩시다. 한번 난리를 겪고 또 날이 따뜻해지면서 소강 상태일 때니까 이 바이러스가 증식하기에 좋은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좀 소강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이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대책도 없어요. 자, 이렇게 소강 상태일 때 병원 주변의 숙박시설이라든지 음식점들 장사 안 되잖아. 거기 몇 개월 딱 증발해서 거기다 돈을 좀 주고, 어, 밥도 좀 먹여주고 이런 시스템을 좀 구축을 하고, 학교 같은 다중이용시설 같은데 그런 데에 대해서는 장기적이고 근본적인 시스템을 구축을 했어야 해. 대만이라든지 일본 이런 나라들은 벌써 수개월 전부터 칸막이를 치는 등 아주 미래를 보고 이 코로나와 싸우기 위해서 장기화에 대비해서 이렇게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데, 이것들은 도대체 뭐합니까? 학교 가지마! 가세요. 가지마! 가세요. 고기 드시지 마세요. 아, 드셔요. 쿠폰 뿌릴 테니까 소비 활동하세요. 아이고, 퍼지니까 집에 들어가세요. 이제 말 안 듣죠? 니들이 다 업보다 이놈아. 자, 더 나아가서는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변종 바이러스고 무증상 감염자가 있기 때문에 현재 대한민국의 진단키트, 알티피씨알 방식의 진단키트는 한계가 있습니다. 다 잡아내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자, 무증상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언제 발병이 됐는지 모릅니다. 언제 걸렸는지를 몰라요. 그러다가 이제 막 발병이 되고, 어, 이 주 후에 삼 주 후에 그런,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알티피씨알보다는 이 항원항체 검사를 피를 살짝 뽑으면 돼요. 그러면 즉시 알 수 있습니다. 감염인지 아닌지, 양성인지 음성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진단키트의 특성상 초기 때는 구십육 퍼센트의 정확성을 자랑을 하지만 이게 일주일, 이주일 지나면 오십 퍼센트대로 정확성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 오십 퍼센트의 수준이면 이 동네 의사들이 육안으로 폐씨티만 보고 해도 더 정확하고 빠르다라는 이 전문가의 의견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원항체를 하라고 수개월 전부터 떠들어 제꼈는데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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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지난달에 뭐 했습니까? 이 질병관리본부. 우리 국민의 오천이백만 명인데 꼴랑 삼천오백오십오 개를 가지고 다 잡아냈다고 구라를 치고 있어요. 그것도 반은 헌혈 샘플링 가지고. 헌혈을 누가 합니까? 정말 건강하고 젊은 사람들, 군인들 이런 사람들이 하잖아. 거기에서 한 명 나온 거, 그, 거기에다 천오백오십오 명만 꼴랑, 천오백오십오만 명이 아니라 천오백오십 명 꼴랑 해놓고 그걸 영 점 영영삼 이렇게 해가지고 곱하기 오천이백 하면 이제 만 뭐 오천, 육천 이렇게 되니까 흔히 나오는 텔레비에 확진자 지네들이 만 몇천 명 했던 거 그거하고 숫자가 맞으니까 다 잡아냈다 이거야. 그래서 걱정하지 말라고 고짓거리를 했어요. 지들도 발표하면서 얼마나 웃겼겠습니까? 저보다도 훨씬 잘하는 전문가들이. 근데 그딴 식으로 국민들을 가지고 놀고 있었어요. 자, 그래서 항원항체 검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항원항체 검사를 그동안 순차적으로 전 국민을 상대로 했다고 하면 지금 이런 사태까지 오지 않았을 겁니다. 이런 게 힘들다고 보시죠? 절대 아닙니다. 이 빵시기는 또 팩트에 근거해서 항상 방송을 하기 때문에 여러 차례 제가 방송을 했고, 자, 금전적인 문제는 지금껏 코로나로 삼 차에 걸쳐서 오십구 조를 추경을 했습니다. 이 코로나 때문에 오십구 조라는 막대한 돈을 빚을 냈고, 그리고 올 초 예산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역대 최고의 슈퍼 예산 오백십이 조를 쓰고 있습니다. 예비비 육 조. 이 돈 다 어디 갔니? 자, 그리고 인프라 문제인데요. 전에도 제가 여러 번 방송을 했지만 여러분들의 주변에 보시면 개인 병원들 있죠? 그런데 확진검사 다 할 수 있어요. 기본적인 시스템은 다 갖춰져 있습니다. 문제는 문틀러. 어떻게 하느냐? 요즘 병원도 경기가 좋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일하고 있는 간호사라든지 모든 인력들이 지금 실직을 하게 생겼어요. 자, 그런 지금 마당에 진단키트 원가 몇천 원 안 합니다. 만 원 밑에 육칠천 원밖에 안 합니다.
그걸 현재 십만 원에서 수십만 원을 내야지만 확진 검사를 할 수가 있고요. 선별진료소나 보건소를 가보셔야 거의 안 해줍니다. 엄청나게 까다롭게 해갖고 문턱을 이렇게 높여놓고 검사를 못 받게, 그렇게 해야지 확진 검사가 많이 안 나오죠. 그런 식으로 지금 질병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돈이 비싸니까 안 하게 되고, 돈 없는 사람 좀 싸게 해보길, 좀 싸게 해보려고 어, 선별진료소라든지 보건소에 가면 문턱이 높아갖고 이래서 안 된다, 저래서 안 된다. 여러분들 댓글 좀 달아보세요. 엄청나게 많잖아요. 다 빠꾸 맞죠? 거의. 거의 반 죽어서 가야지만 해줄 거야. 아마 열이 막 사십 도 올라가고. 대구 열일곱 살짜리 전군도 그렇게 하고 죽은 거 아닙니까? 몇 번 갔는데 빠꾸 맞아갖고 이 열이 사십 몇 도까지 올라갔는데 양성 나왔다. 음성, 음성, 음성 나올 때까지 열세 번을 하고 자빠졌어요. 그래갖고 죽였잖아요. 확진에 당연히 카운팅 안 됐고요. 의료보험 혜택 못 받고 다 자비로 다 했지 않습니까? 장례 치르고. 이런 무지막지한 나쁜 정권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턱을 이렇게 높여놓고 못 받게 해놓고 확진자 수를 이런 식으로 줄이고 앉아 있었습니다. 저번에도 제가 방송을 했지만 전 세계 이백십삼 개국 중에 얼마 전까지 약 한 이, 삼 일 전까지만 해도 백십 등을 하고 자빠졌어요. 확진 검사를 많이 하는 수로 등수를 매겨지는데 대한민국, 어우, 방역 모범 국가라는 나라가 백십 등, 베네수엘라, 지금 전쟁 중인 이라크, 뭐 남아프리카 공화국, 후진국들보다 훨씬 안 하고 있어요. 이런 나라보다 방역 모범 국가인 대한민국이 확진 검사를 일부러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집회 이후에 좀 많이 하는 줄 알았는데 등수가 더 떨어지고 자빠졌어요. 검사를 안 해요. 딱 그만큼만 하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빵씨가 방법을 가르쳐 줄게. 동네 병원에 한 삼만 원 정도 받고 확진 검사를 받게 하면 됩니다. 자, 나머지 돈은 원가의 나머지 이만 몇천 원은 정부에서 추경한 돈 다 어디다 썼니? 보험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병원도 힘든 시기에 운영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 병원이 살아남아야만 우리의 삶의 질이 그나마 보장이 되는 겁니다. 동네 병원이 없어지면 종합병원에서 저 아프리카처럼 줄 서다가 기다리다 죽어야 돼요. 자, 그 병원에 종사하는 간호사들도 일자리를 안 잃어서 좋고요. 전 국민이 부담 없이 가까운 병원에 가서 아주 자유민주주의식으로 알티피씨알 방식으로 할 겁니까? 아니면 항원항체 검사를 하시겠습니까? 라고 선택권을 또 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럼 우리가 선택해서 하면 돼. 피 뽑기 싫으면 이 코라든지 이 체액을 채취해서 알티피씨알 진단키트로 하게 되면 되는 겁니다. 보다 정확한 건 피 살짝 탁 조금만 뽑으면 돼. 뽑으면 바로 알 수 있답니다. 선택 진료를 해서 검사를 진행하면 그 결과도 바로 알 수 있고, 자, 각 병원들은 정보를 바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미리 다 구축이 돼 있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문틀로 그렇게 해 한마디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현명하고 쉽고 돈도 일조가 아니라 몇천억만 어, 드리면 충분히 가능하답니다. 이런 걸 문틀러는요 안 하고 있어요. 그냥 하십시오라고 한마디만 하는데 안 하는 거죠. 이렇게 했단 지가 코로나를 정치적으로 이용을 못 해먹잖아. 여지까지 했던 거 다 걸리니까 뽀록 나니까. 여러분, 이런 놈입니다. 이놈이. 얼마나 어이가 없고 계획적이고 악의적입니까? 그냥 코로나를 정치적으로만 이용하지 국민의 생명은 단 일도 걱정을 안 하고 있는 이 문틀러. 이게 한 나라의 지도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딴 식으로 하니까 국민들이 반기를 들고 집회에 나가고 그러는 거다 이놈아. 우리는 합리적인 근거와 이런 것들을 제시하고 이야기를 하지만 너희들은 뭐야? 무조건 가짜뉴스, 무조건 협박질에 공갈에. 니들은 뭐야 도대체? 근거를 제시하고 때려잡든지 말든지 하라는 얘기 아니야. 우리의 말이 틀렸으면 틀렸다는 그런 반박의 기사를 논리 정연하게 내보란 말이야. 그러면 안 할게. 아, 그런 것도 같네? 그러면 안 하지. 우리가 뭐 뇌 없는 어, 문해 인간들처럼 그런 애니? 어? 잘 타협을 하고 그러면 설득을 하면 우리가 봐서 어 인정할 만하다 그러면 안 해. 너들은 한마디도 안 하고 아가리를 딱 닫고 무조건 탄압하고 협박하고 그러니까 그런 거지. 근거를 제시하란 말이야 이것들아. 여러분 황당하지 않습니까? 비전문가인 제가 이런 걸 목이 터져라 몇 달간 방송을 꼭 해야 됩니까? 전문가들은 연봉 일억씩 받으면서 일억 이상을 받으면서 뭐라고 자빠졌습니까? 평상시엔 띵가띵가 놀다가 이런 역병이 터졌을 때 니들이 니들 기지를 발휘하라고 그렇게 여지까지 밥 먹여주고 월급 준 거 아니냐 우리 세금으로? 근데 역병이 딱 터지니까 뭐하고 자빠졌냐? 국민을 속이고 자빠졌어요. 자, 정리하자면 문틀러 이놈은 얼마 못 갑니다. 질병관리본부 잘 들어. 특히 정은경이 너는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국민께 머리 숙여서 사죄를 드리고 대중들이 모여드는 곳이라든지 학교, 교회 등등 이런 곳들의 근본적인 시스템을 빨리빨리 구축하고 병원 주변의 숙박, 음식, 의료진들 등등을 빨리빨리 징발을 해서 올가을에 밀어닥칠 대유행에 만전을 기해야 한다고 본다. 비전문가인 빵씨가 들은 소리 들으면 기분 나쁘지? 그러니까 빨리빨리 속죄하고 사죄하고 정신 바짝 차리고 다시 이 나라가 올바르게 갈 수 있게끔 해. 문틀러 곧 끝나 임마. 자, 전 세계는 다들 난리인데 대한민국만 한가하게 이럴 때가 아니란 이 말입니다, 여러분. 몇 달 뒤에 국민들에게 철퇴를 맞기 전에 지금이라도 현명하게 판단하기를 기원합니다. 자, 오늘 세 편이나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월요일날 제가 쉬는 날이고요. 어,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당연히 방송을 합니다. 일곱 시에 빵시기 라이브 폭격에서 뵙겠습니다. 일곱 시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정은경 정신 차려. 조사하면 다 나와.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